자, 육십사 번 보겠습니다. 실내 중량 절대 습도는 팔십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, 외부 중량 절대 습도는 육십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. 그 다음에 수증기가 시간당 삼 킬로그램씩 발생한대요. 수분 제거 위한 Q 계산하는 거 있죠. 그건 육십사 번. Q는 메타 삼승 per min. 자, 이건 어떻게 되죠? 근데 여기는 뭐, 뭐 비중량을 줬어요. 일 점 이를 쓰라고. 근데 원래 식도 뭐 일 점 이죠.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. 곱하기 습도 차이 팔십에서 육십을 빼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수증기 발생량이 얼마예요? 삼 킬로그램 per hour라 그랬죠? 어, 근데 이걸 분으로나 해야 되니까 아워는 육십 분. 그 단위 환산하기 위해서 킬로그램이 메타 삼승으로 가야 되는 개념이니까 백을 곱해주면 되겠죠? 그래서 계산한 것이 영 점 이일 메타 삼승 per min.